창조자연사박물관 탐방 그리고 인물대전 기획단 출범을 진심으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축하를 드립니다. 아, 저는 칠 년 전에 여기 전도 집회를 새하늘교회에 왔었습니다. 그때보다 규모가 국제적인 규모로 너무 멋있게 잘 정돈된 걸 보시고 제가 감사를 드립니다. 어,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이것을 세계적으로 입증하신 분은 박성신 목사님 새하늘교회 성도들이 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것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졌어요. 할렐루야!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을 보면은 이르 결국을 다 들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을 경외. 경외한다는 말은 예배 드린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그 명령은 삼만 이천오백 가지의 약속의 말씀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듣기는 잘하는데 지키지를 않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에 보면은 예수님 마지막 지상 명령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한국교회가 많이 침체되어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에도 마스크를 쓰고 나서도 할 수 있는 전도가 있습니다. 한 시간에 열두 명 이상 할 수 있는 능력 전도, 그것은 영접기도로 되는 것입니다. 저는 사십오 년 동안 이 영접을 통해서 한국교회와 전 세계를 가서 이것을 알리고 있습니다. 자, 오른손 한번 올려주십시오. 자, 할렐루야! 다 올려주세요. 자, 따라하십시다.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모든 영광 하나님 돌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준재 목사님, 이준재 목사님, 우리 김종구 장로님 나오셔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